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인데요. 한 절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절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같이요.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아멘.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유대인들이 성경 어, 다음으로 제일 많이 읽는 탈무드라는 책이 있는데 그 탈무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여객선이 있었어요. 근데 한밤중에 갑자기 몰아닥친 폭풍우에 배가 조난을 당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모두 죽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근데 어, 어찌어찌 해서 그 밤이 지나가고 아침이 딱 됐어요. 바다가 참 잠잠해졌어요. 다행이죠. 네, 이 배는 파도에 밀려서 이름 모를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는 그곳에 닻을 내리고 잠시 쉬어가기로 결정합니다. 섬에는 온갖 예쁜 꽃이 피어 있었고요. 나무에는 그 맛있는 과일이 주렁주렁 맺혀 있었습니다. 또 우거진 숲에는 예쁜 새들도 노래하고 있었어요. 배에 탔던 사람들은 다섯 무리로 나누어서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 무리는요, 배에 그냥 있기로 합니다. 배에서 내려서 섬을 구경하는 동안 배가 떠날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예 배에서 안 내리고 그냥 배에 가만히 있습니다. 두 번째 무리는요, 어, 재빨리 배에서 내렸어요. 그래서 섬에 내려서 꽃향기도 맡고 맛있는 과일을 따먹고 힘을 얻어서 재빨리 다시 배로 올라왔습니다.
세 번째 무리는요, 이들도 배에서 내렸어요. 배에 내려가지고 이제 섬을 둘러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막 따먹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쓱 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러다가 배가 떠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허둥지둥 막 배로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러다가 가방도 놓고 물건도 놓고 그냥 모자도 놓고 또 배에 와보니까 배에 좋은 자리도 차지할 수가 없었어요. 네 번째 무리는 어 이제 섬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요. 선원들이 닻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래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에이 설마 선장이 우리 놔두고 갈까? 괜찮아. 그랬는데 배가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큰일 났어요. 허겁지겁 달려가가지고 헤엄을 쳐가지고 간신히 배 탔어요. 배 타면서 막 여기 까지고 여기 벗겨지고 막 다치고 그래가지고 한동안 고생을 했던 무리가 네 번째 무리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무리가 있어요. 이들은 섬에서 먹고 마시고 놀고 취하고 있다가 배가 떠난다고 배꼬등이 붕 하는데 그것도 못 들었어요. 못 듣고 확 따먹고 막 있다가 보니까 배가 떠나버린 거죠. 그리고 나중에 사나운 맹수에게 잡아먹혀서 또 어떤 사람은 독이 든 과일을 따먹고 모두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탈무드에 나오는 내용인데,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 배에 타고 있었더라면 어떤 무리에 속해 있었을까? 첫 번째, 나는 배에서 꼼짝도 안 하고 배에 있다. 요 첫 번째. 두 번째, 섬에서 잠깐 내렸다가 맛만 보고 재빨리 돌아간다. 두 번째. 세 번째, 섬에서 정신없이 놀다가 배가 떠날까봐 물건을 잃어버리고 그냥 다급히 돌아온다. 세 번째. 네 번째, 배가 닻을 올리는데 설마 놔두고 떠나겠어? 그러다가 까지고 깨지고 해가지고 마지막 마지막에서 올라탄다. 다섯 번째, 나는 이것도 저것도 다 모르고 그냥 거기 있다가 죽었다. 자, 한번 해봅시다. 거술을 한번 해봐야 돼. 나는 일 번, 배에서 꼼짝 안 하고 나는 있을 것이다. 일 번 없어요. 하나는 들어야 되는데. 이 번, 그래도 내려가서 간만 보고 살짝 들어온다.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이 번이 있어. 이 번 좋아요. 네, 좋아요. 손 내리세요. 삼 번, 섬에서 정신없이 놀다가 물건도 잊어버리고 그냥 다급하게 돌아온다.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설마 나 두고 갈까? 사, 사 번이에요? 따님? 따님. 어버려.
나 우리 따님이 사 번일지 몰랐네. 아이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 번이 아니라 다행이긴 한데. <laughs> 자, 오 번, 오 번. 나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과일이래 그냥 여기 취해가지고 살다가 그냥 배 떠난지도 모르고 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요, 비유입니다. 비유인데 섬은, 섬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섬은 우리가 사는 세상. 배는 우리의 믿음이에요. 배는 믿음. 선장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배에 탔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이에요. 그러면 이 다섯 부류를 볼 텐데 어떤 어, 저 제목이 틀렸어요. 제목이 제가 제목을 안 바꿨나 보다. 예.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인가, 이게 제목이에요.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라는 것은 다음 주에 합시다. <laughs> 오늘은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인가 이건데, 어, 보면 그 첫 번째 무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상의 즐거움을 조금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세상을 이분법으로 생각해요. 세상은 악한 것, 더러운 것, 오직 믿음만을 가지고 세상 살아야 된다. 그래서 세상에 섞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막 그 혼자서만 굉장히 거룩해, 거룩한 척하고 다른, 다른 사람하고 접촉도 안 하고, 전 심지어 그런 분을 봤어요. 고향교회에서 새벽 예배 나오는데, 이분의 믿음인 것 같아요. 새벽 예배 나오는데 이, 이 집사님을 우리 어머니가 마, 만났어요. 어, 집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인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인사를 안 하고 바로 가시죠. 그래서 먼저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인사를 하는 거예요. <laughs> 인사를. 그 정도로 아주 신실함과 거룩함이 몸에 배어 있었던 그런 분이셨는데, 아무튼 간에 이런 첫 번째 부류는요, 세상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세상은 더러운 것, 악한 것, 그러면서 완전히 분리를 시켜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세상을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을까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만든 세상은요, 아름다운 세상이었어요. 물론 그 세상 가운데 우리가 범죄한 인간 때문에 그런 이 세상의 어떤 어, 벌을 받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시간, 음식, 직업, 이런 모든 것들은 아름답고 귀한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볼까요?
읽어봅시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뭘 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감사로 받으면 뭐 할 게 없어요? 버릴 게 없어요. 어, 우리가 감사로 받지 못하니까 그렇지, 내게 주어진 시간이나 내게 주어진 일이나 내게 주어진 사람들 감사로 받으면 아, 하나님이 필요해서 나를 만나게 하고 겪게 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감사로 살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만 해야 돼, 성경만 봐야 돼, 티비 같은 거 보면 안 돼, 인터넷, 스마트폰 이런 거 안 돼, 다 끊고. 아니요, 교회는 수도원이 아니에요. 교회는 기도원이 아니에요. 주님이 교회를 얘기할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그랬어요. 세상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무리는 그 간만 보고 사닥 도망갔던 사람들 있잖아요. 아, 저는 저 나름대로 이 사람이 참 지혜롭다고 생각을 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달 동안을 광야를 걸었어요. 걷다 보니까 먹을 것 마실 것이 없어요. 옛날 생각나잖아요. 애굽 생각이 났어요. 아, 그때가 좋았는가 하는 찰나에 엘림이라는 곳을 도착한 거예요. 엘림 보니까 열두 샘이 있어요. 칠십 그루 종려 나무가 있어요. 아, 여기서 쉴 수 있겠다 하고 사람들이 쉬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거기서 계속 머물지 않았어요. 때가 되니까 이 좋은 곳을, 이 오아시스를 버려두고 다시 광야로 갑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엘림이 아니었고 가나안 땅이었거든요. 자기의 분명한 목적을 알았기 때문에 여기에 머물지 않고 약속하신 목적을 향해서 걸어 나아갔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있다가 천국으로 돌아가야 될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땅의 것이 좋지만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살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닷가에 조심할 게 있어요. 고기를 잡다가 조개를 캐다가 조심할 게 있어요. 딱 한 가지예요. 민물을 조심해야 돼요. 민물을. 밀려드는 물 있잖아요. 정신없이 조개 캐다 보면 이 파도가 밀물이 들어오는 걸 모를 때가 있어요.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캐다 보면 어, 저기도 있는 것 같고 저기도 있는 것 같는데 바닷물은 들어오는 거예요. 빠져나가야 되는데 더 잡으려다가 그 낚시질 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더 걸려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못 나가다 보면 잡은 고기도 다 잃게 되고 자기 목숨도 잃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만 보고 <laughs> 돌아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듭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 무리는 지나친 즐거움에 어, 빠졌죠. 그래서 돌아오기는 했는데 돌아오면서 잃어버린 것들이 참 많았어요. 물건도 잃어버리고 가방도 잃어버리고 또 배 좋은 자리도 잊어버리더라는 것이죠. 어, 제가 학생 청년들을 이렇게 많이 봤어요. 학생 청년들을 보니까 이제 대학생 되면 학점 때문에, 학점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잃어버릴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알바 때문에 그런 친구도 있고 연애 때문에, 연애 때문에 예배 자리를 못 나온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친구들 보면 감사해요. 남자친구가 없는 건지 여자친구가 없는 건지. 있더라도 같이, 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같이 하면 돼. 근데 학생 때, 청년 때 믿음이 정말 좋은 친구도 있었어요. 전 그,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 교회에서 반주를 하고 드럼도 치는 친구였어요. 막 교회가 이제 조그만 있으니까 시골 교회였으니까 제가 그냥 피아노는 코드만 가르쳐주고 드럼은 쿵짝짝 쿵짝짝만 가르쳐줬는데 지가 열심히 해서 굉장히 잘 친 친구가 있었어요. 어, 천안으로 학교를 다녔어요. 천안에 있는 백석대학교를 다녔었는데 유아교육과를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집은 아산 인주였는데 이제 금요일 날 되면 어, 학교, 학교에서 끝나고 와야 되는데 너무 끝나는 시간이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돈이 가지고 있는 돈이 딱 버스비밖에 없었던 친구예요. 버스비. 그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두 번인가요? 세 번인가요? 갈아타고 교회 금요차를 그거를 사 먹어버리면 못 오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그 학교 끝나고 버스를 두 번, 세 번 타면서 배를 쫄쫄 굶고 와서 예배 드렸던 그런 학생이 있어요. 청년이 있어요. 얼마나 믿음이 귀했던 청년인지 몰라요. 그런데 대학 이제 결혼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결혼하면서 그 믿음이 아 옛날이요 돼버렸어요. 아 옛날이요, 옛날이요 돼버렸어요. 여러분, 배 좋은 자리를 잃어버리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의 자리를, 그 헌신할 수 있는 자리를, 사명의 자리를 이 세상 것 때문에 잃어버리면 두고두고 후회하는 겁니다. 그것을 잘 붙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부류는 돌아오긴 했어요. 근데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까지고 아프고 다친 것이 아물지가 않았어요. 이 부류의 사람들은 복음성가가, 이 사람들의 잘 부르는 복음성가가 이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런 것들, 멀고 험한 이 세상 길, 맨날 이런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죄악된 세상을, 이런 사람들이 부르는 부류가 이 네 번째 부류예요. 참 부끄러운 구원이라 받아도 받아서 다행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우편 강도의 구원은 행운입니다. 행운이에요. 삼손의 구원은 다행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모델로 삼아야 될 사람은 십자가 우편 강도가 아닙니다. 삼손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의 모델로 삼아야 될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돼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돼야 됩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주의 부르심을 위해서 목숨이라도 내놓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사자굴 속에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 넣겠다. 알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도 사자굴을 향해서 걸어가는 기도하는 무릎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결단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속으로 들어갔잖아요. 왕이 더 못 뜨겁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저 신상 앞에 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줄 겁니다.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 앞에 절할 수가 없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풀무불 속에 던져넣습니다. 세 명 던져냈는데 거기 네 사람이 있습니다. 세 사람은 결박에서 있는데 한 사람은 자유로운 몸이 있고 신의 형상처럼 보였다라고 느부갓네살이 얘기합니다. 그리고 부릅니다. 세 사람이 나왔는데요, 묶여 있었던 결박은 다 녹아져 없어졌는데 머리카락 하나 옷 하나 타질 않았습니다. 거기 안에 이미 하나님이 계셨더라는 것이죠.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순종하고 결단하고 헌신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자굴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천사를 보내서 사자굴 속에서 다니엘을 기다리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만일 다니엘이 기도하지 않고 그냥 한 달 동안 그냥 가만히 있었더라면 사자굴 속에 계신, 사자굴 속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지 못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하신 그곳으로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순종의 자리, 헌신의 자리에 이미 하나님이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재빨리 온다고 간만 보고 온다고 했는데 실은 그렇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이나 곧 닥쳐올 일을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압니다. 어느 순간 이 세상을 떠나야 될 것을 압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일 년은 아닐 거야. 십 년은 아닐 거야. 저한테 얘가 그랬나요? 아내가 그랬나요? 당신은 몇 살까지 살 거예요? 그랬더니 <laughs> 나는 에녹, 에녹처럼 살 거야. 에녹처럼 삼백육십오 살까지 살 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살 것을 장담을 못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죽음을 멀리 있는 얘기로 생각합니다. 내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내 가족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일을 당하면, 아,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구나, 그때 깨닫습니다. 그러다가 또 세상 속에 살다가 잊어버립니다. 그건 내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백고동 소리가 울렸을 겁니다. 붕 울렸는데 일하는데 바쁩니다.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바쁩니다. 안 들립니다. 아니, 왜 말을 하는데 안 들릴까요? 저는 그것을 어렸을 때 경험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수사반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누나랑 형들하고, 형하고 누나랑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재미있었, 빠바방 그러면서 채브람이 나오고 이 수사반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온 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었습니다. 문을 여는 것도 못하고 <laughs> 못하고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일을 하고 왔는데 네 명이 그냥 텔레비에 빠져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화가 났던지 어머니가 소리를 지르고 뭘 집어 던집니다. 그제서야, 그제서야 엄마 왔냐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안 불렀냐고. 불렀대요. 많이 불렀대요. 안 들렸어요. 수사반장이 아, 대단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딴 데 정신을 팔리면 안 들립니다. 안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과일 속에 독이 있는 것도 모르고 따먹고 죽는 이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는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 어떤 게 죄다, 그것을 얘기해 주는 게 마지막 절에 있는데, 우리 다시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천천히 끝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사람이, 그 마지막 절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고요? 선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이 기회라고, 지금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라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설마 놔두고 갈까? 이렇게 하고 있거나 아니면 떠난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게 바로 죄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잘 붙들고 정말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믿음 붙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